아, 사과인지 계란인지 하여튼 멋지다. 언제부터 작업했는데?
예?
언제부터 작업했는데?
한 번 팔고 오늘 두 번째.
언제? 어제? 어제 나갔대나?
아니, 앞번 주에 한 번 팔고 오늘 이제 두 번째.
어.
어제부터 작업한 거지.
여기 있는 사과 괜찮네.
괜찮아요. 제일 비싼 거. <laughs>
어.
한 개 깨먹어 보이소.
최고가까지는 아니지만 앞에서 한 2, 3번을 하겠는데.
요새 왜 이리 얼굴 보기 힘듭니까?
와, 요 요소 조금 색 빠진 겁니까?
예, 저거는 이제 뒷방. 이거는 그나마 이제 좀 맞다. 특출은 또 따로 있고. 짝수도 그렇고 올해는 몰대기다 보니까 돌려봐야 하는 기라 이제.
음, 음,
그러니까 올해는 어디 가나 기스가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물건을 돌리가 내가 생각했던 만큼 프로테이지가 나오면 다행인데 그게 이제 안, 기스가 더 많아 보면 그때 이제 좀 나오고.
음. 그거는 거기서는 많이 안 깔릴 건데 짝수 손해 많이 안 봤으면 됐다.
짝수 많이 봤지 형님. 짝수 손에는 다 봤지. 다 분질러졌지.
올해 양이 밭에 양이 작게
예.
뭐 한 1000개 보면 한 700개밖에 안 나오고
작고 안 좋은 데는 다 죽어.
음.
짝수는 한 20, 30%는 다 달라더라.
그럼 짝당 한 6만 원 이상 치겠다.
밭대기 그래 잘못 산 거는 겁나게 많이 치니까 짝수 안 낚이면 짝수 안 나오면 그리 되지.
맞지? 무조건 한 7만 원까지 치겠지. 안 그래도 원래
본대로 짝수만 나와주면 다행이지.
지금 구운 것만 뺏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야, 그냥 판단이 처음 돌리고.
원문입니다.
야, 잘 샀다. 아, 하여튼 능력 있어.
이거 밭에 물때가 얼마인지 지금 다 내 답이 안 나온다 형님.
아, 열과 많이 나오죠? 열과 많이 안 나옵니까? 꼭지 갈라지는 거.
좀 많이 놓으면 봤지 뭐.
예.
이 집은 되게 많이 놓으면 안 돼. 얘가 다들 좀 있다.
예?
얘가 다들 좀 있다 그래.
예, 많아요. 와, 이 밭은
얘도 있긴 되게 심하진 않네.
물건 되겠다. 근데 기스가 많이 빠지네요.
바닥인데.
예.
근데 많이 나도 질에 대해서는 뭐 사다 맛이 없어서 전부.
맞아요.
예, 사건은 맛있어.
이것도,
까실까실하게 맛이 가시지.
예, 좀 높은 데 건 뭐예요?
지대에 현세보다 좀 낫지.
예.
네, 현세보다 나.
현수보다 낮아요?
현세의 전체 지대가 좀 높답니다.
현세는 요 밑에 의성면사 좀 내려가보면 절벽이더라.
그런 사과 납작납작하게 맛있게 생겼네요. 원래 사과 납작한 게 작업해놓으면 보기 좋잖아요.
7년생, 8년생 이상 돼야
유목들이 좀 낫다네.
유목들이 UFO가 많지. 이건 다 뒷방이.
뒷방이 더 많네.
뒷방이 많지, 형님. 올해.
올해는 성별 말도 못 해봤습니다.
어.
성자 꺼내고 몰자 먼저 꺼냈는데.
원래 가면 요 사과로 매출이 아니지 순익 한 2억 봅니까?
예?
한 2억 봅니까?
와.
아, 이거 잠깐만 뭘 잘못
<laughs> 아니 그래 안 되면 장사 말하노. <laughs> 이 추운 날씨에
아, 이거
어려워, 현상이 좀 오래된 해도 보이면서.
다신방에 누워있죠. 아, 근데 사과색 괜찮다. 하여튼 괜찮아.
2020년 신상 생강색.
하여튼 사과 잘 사요. 하여튼 잘 봐 사과.
아, 냄새 상큼하다. 이 냄새 난가, 이거?
근데
우리 장모가 니만 몰래 까무라 살짝 정성스럽게 담았다고.
아, 이 냄새 난다.
와, 근데 이건 사이즈 너무 좋은데.
사이즈가.
어.
이것도 형님 이거 사가보면 뭐 딱 느끼는 거 없어요.
뭐.
농사 짓고 뭐가 잘못됐다라는 거 뭐 느끼겠어요? 형님 대감 알지?
난 모르지.
알지 왜 몰라?
뭐가 잘못됐을까?
이 기사도 세개 살아있어야 돼.
원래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 몸 좋은 깁니다.
예.
사비가 많다 형님.
합의가 있어서.
에이, 그 냉해 입어서 그렇지 뭐.
아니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냉해 피해가 와가지고 제대로 안 달린 게 너무 많은 거라.
보통 냉해 입으면은 잔다마가 많이 달리는데
네. 그치. 속사가 많아요. 이거 많아요.
없는 편이지, 이 정도면. 많이 따냈나 보다, 그렇게. 성격이 좀 깔끔하신 분이네.
따내기도 많이 따내지. 새 온다고 그 실 쫙 막 위아래 사단 5단씩 막 쳐놔.
부지런하신 분, 그 사과 같다.
그래 해도 뒷방이 많다. 이게 그 서리 피해를 입어보니까 낙내, 아니, 안 좋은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사비가 많지, 사비. 그나마 정상적으로 달린 거에서도 사비기가 이게 정품인데, 이 정품에 다 사비기가 있잖아. 그나마 우리가 작업하는 게 정품인데도 어쩔 수 없어. 이거 모소재 한 개씩은 들어가야 돼.
그렇지. 안 가면 양 안 나오는데 뭐.
네. 그렇다고 뭐 뺀지를 넣어주는 건 아닐게. 맛은 있거든.
그래.
사비킹의 맛은 더 좋잖아.
맞지.
근데 사람들 사 먹으면 저게 더 맛있어. 얘는 맨날 정깔 난 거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
그렇지. 한번 나가면 몇 개 나갑니까?
그래서 많이 안 보네. 조장에서 가난 보고.
저번에 한번 나갔으면 답 나오잖아요. 한번 냈으면.
그래, 인사 치는데 뭐, 세가 주겠어요. 이제 팔아봐야지.
오늘 파는 게 이제 제대로 파는 게.
인사 치는데.
몇 장 넣었다 그랬습니까?
어디가요?
요 창고에.
요 창고에 들어가면
한 5천 개밖에 안 넣었어요.
반반이 안 넣었네.
약간 오래 이게 뭐 많이 사겠다 이거. 끝이
1200장은 저쪽에서 작업해가 벌써 나갔고.
여기 5,000개 넣고.
네.
남네 본전했네. 이제 남는 거네.
아유 씨. 살이 됩니다. 괜히 좀 있는 말만 했어. 있는 말만 좀 없는 말 자꾸 쓰지 말고.